안녕하세요. 작은동자입니다. 오늘 5월 8일 음력 4월 11일 정축일 소띠의 날 운세입니다. 당신의 장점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 굴하지 않으며 매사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끈기와 인내다. 어렵다고 쉽게 포기하면 당신의 경쟁자는 새로운 조력자를 얻게 되고 오히려 유리하게 되는 법이다. 오늘 들어오는 성공의 기회가 보인다면 바로 잡는 게 좋겠다. 49년생, 자신의 삶의 의미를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찾도록 하는 것이 좋다. 61년생, 부부지간의 관계 회복에 몸과 마음을 기울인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73년생, 혼자만 지내기보다는 마음 맞는 주위 사람들과 편하게 어울리는 것이 좋다. 85년생, 가급적이면 외출은 삼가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집으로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다. 97년생, 새롭게 사귄 친구로 인해 오랜 시간 함께 지낸 친구 사이가 멀어질 수 있다.